언제 올지도 모르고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람을 무조건 기다리라는 성령의 지시에 따라서 평생을 말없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기다리던 시므온은 마침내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로 드러내는 그 사명을 감당했더라는 겁니다. 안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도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금식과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겼다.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질 때의 모든 아픔과 고통은 잊고 새로운 감격으로 그들의 남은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더라는 겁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라고 명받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비록 우리네 삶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 눈물의 골짜기를 우리가 걸을지라도 그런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친히 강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의 기쁨과 소망을 우리 마음에 간직하셔서 삶이 어려울 때를 이겨나가시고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기다리고 찾는 이 대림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